낚시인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계절 겨울이다. 손맛을 보기도 힘들지만 무엇보다도 추운 날씨 탓에 갯바위에 나서는 자체가 부담스럽다. 그렇다고 손맛을 포기할 수는 없다. 스페셜 피싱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울이 시작되면 생각나는 손맛, 감성돔을 찾아 떠나봅니다. 겨울바람을 녹이는 뜨거운 손맛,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드디어 추자도에 겨울이 왔다. 참돔, 돌돔이 활개를 치던 바다에 씨알 좋은 감성돔이 모습을 드러낼 때가 된 것이다. 추자도 감성돔이 겨울에만 있는 건 아니지만 진정한 시즌은 지금부터라고 할 수 있다. 대물급 감성돔 조황은 영등천이 났지만 감성돔 낚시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기는 오히려 지금이라 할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피싱 이영언입니다. 어, 겨울 바다의 전령사 감성돔을 찾아 추자로 왔습니다. 백작의 품격을 가진 은빛 감성돔의 입질을 기대하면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영언 조사가 포인트로 정한 곳은 추자도 본섬 동쪽에 위치한 소머리섬이다. 추자도 소머리섬 포인트는 이영언 조사가 해마다 겨울이면 감성돔의 손맛을 확인하기 위해 가장 먼저 찾는 곳이다. 추자도 부속섬 가운데 처음으로 감성돔의 손맛이 시작될 뿐만 아니라 겨울 시즌 동안 꾸준한 조황을 보여주는 포인트다. 한겨울보다는 오히려 지금 이때가 감성돔의 낚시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마리수 조황뿐만 아니라 씨알 좋은 감성돔을 잡을 확률이 높다.
학꽁치 사이즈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참, 뱀만 하고만 뱀.
감성돔의 손맛을 기대하고 찾아온 소머리섬. 그러나 아침 일찍 올라온 녀석은 학꽁치와 망상어뿐이다.
예, 여기는 어, 큰 소머리 서북 쪽입니다. 제가 항상 어, 감성돔 시즌이 열릴 때쯤 감, 감성돔이 들어왔는가를 확인해 보기 위해 갖고 어, 자주 찾는 곳입니다. 푸랭이, 그 다음에 어, 본섬 다무래미 쪽, 그리고 납득이, 뭐 소머리 이런 곳이 초등 감성돔이 비교적 일찍 붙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더듬어 가보는 그런 곳입니다. 일단 오늘 상황 자체가 이제 막 덜물이 시작됐습니다. 뭐 조류가 이제 가기 시작하는데 몇 번 캐스팅 해보니까 망상어가 거의 뭐 바닥을 뒤덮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밑밥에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감성돔이 조금 마리수로 들어와야 어 망상의 저 성화를 피해 가지고 제대로 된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조금 어려운 날씨가 될 걸로 보입니다.
때가 때이니만큼 쉽게 감성돔의 손맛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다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내줄 리가 없죠. 물밑에는 망상어가 잔뜩 포진해 있는 상황. 감성돔의 입질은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쿡쿡거리는 그런 맛이 조금 느껴집니다.
어렵게 입질을 받아낸 이영언 조사. 다행히 이번에는 망상어 입질과는 느낌이 다르다.
예. <laughs> 제, 제가 아침에 얘기했던 백작의 품격을 가진 은색 감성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사십은 돼 보입니다.
올겨울 첫 감성돔 낚시에서 만나게 되는 녀석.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괜찮은 씨알의 감성돔이다. 올겨울 이런 감성돔이 계속 나와준다면 좋겠네요.
아, 예. 올해 첫 감성돔 낚시에서 잡은 첫 감성돔입니다. 어쨌든 존재를 확인할 수 있어서 무척 기쁩니다. 일단 뭐 추자의 겨울 낚시가 시작됐다는 증표니까 추자도 소머리 감성돔입니다. 오, 지금 감성돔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망상어가 굉장히 설칩니다. 밑밥이 투여되자마자 바로 수면 위로 올라와서 먹는데 가까이서는 도저히 뭐 미끼가 내려가질 않으니까 조금 멀리 던져 가지고 앞으로 조금 끌고 들어오니까 아, 감성돔이 그때 특유의 살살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을 보였습니다. 조금 이제 조류가 오른쪽으로 이제 강하게 가고 시작, 시작하면서 고기들은 아마 대상어들은 뭐 한 마리가 아니고 몇 마리라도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워낙에 잡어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아직 위협적으로 어, 잡어들 쫓아내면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뭐 첫 고기니까 그 다음 상황을 계속 지켜본 다음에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감성돔이 한 마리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 속단하기는 이르다. 여전히 물 밑에는 감성돔보다는 다른 어종들이 많기 때문이다. 이곳 소머리섬 포인트는 아침 들물에 좋은 조황을 보이는 곳이다. 이영언 조사도 이곳에서 들물 조류에 맞춰 낚시를 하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 출조를 나섰다. 물때만 놓고 본다면 폭발적인 손맛을 보고 있어야 할 상황이지만 어째 손맛 보기가 쉽진 않다. 에이, 여전히 망상어들만 올라온다.
지금 가장 입질이 활발해야 될 그런 조류하고 물, 물때인데 시간상으로 지금 중들을 이미 지났고, 어, 이 포인트에서 가장 고기들이 활성화, 활성도 있게 놀 그런 물입니다만은, 어, 생각보다는 뭐 학공치도 너무 많고 하니까 미처 미끼가 내려가지 못하니까 아마 입질 받을 수 있는 빈도 자체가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오늘 잡어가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좀 이제 어, 깐새우라든지 이런 대체 미끼를 못 가져왔기 때문에 크릴로만 뭐 부지런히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른바 소머리 섬에서 황금 물때라 불리는 시간도 다 지나가고 있다. 이 포인트의 명성대로라면 지금쯤 감성돔의 입질이 차고 넘쳐야 될 시간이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더 이상 입질은 이어지질 않고 있다.
왼쪽에서 차고 올라가던 물이 이제 거꾸로 반대로 내려오면서 낚시하기도 어려워지고 고기도 물기 힘든 그런 상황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아직 덜물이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차고 올라갈 때 어, 제대로 된 입질을 기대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 어, 계속 들어가는 족족 잡어한테 미끼가 쫙 따여 나오는 뭐 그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조류도 안 맞고 해서 밑밥도 지금 아예 자제를 하면서 안 치고 있습니다. 그냥, 어, 조금 수심 깊게 해가지고 밑밥에 의해서 고기를 잡기보다는 일단 바닥층을 철저하게 노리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열에 아홉 번 망상어라든지 <laughs> 뭐 바닥에 있는 뭐 다른 잡고기들에 의해 가지고 계속 미끼가 살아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물색은 나빠 보이진 않은데, 어, 워낙에 날이 잔잔하고, 어, 좀 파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음, 감성돔들이 좀 경계심이 강한지 어쩐지, 어, 갯바위 가까이로 접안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거대한 바다를 상대로 하는 낚시. 예전 조황이 어느 정도까지는 참고가 될 순 있지만 정확하게 들어맞는 경우는 거의 없다. 비슷한 물때, 비슷한 날씨에 같은 포인트를 찾아오더라도 항상 변수는 있기 마련. 오늘 조황이 좋았다가도 내일은 또 빈 손맛만 보고 돌아가는 게 바다 낚시다.
뭐야 이거, 뭐 뱅에돔 새끼냐, 망상어냐, 뱅에돔 새끼냐, 감성돔 새끼네. <laughs> 참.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입질. 감성돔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아, 참 씨알이 아쉽습니다. 두 마리째입니다만은 삼십 조금 더 될 만한 그런 사이즈인데 안창이 돼가지고 이거 뭐 또 살려주도 못하고,
추자도의 겨울은 감성돔이 있어 더욱 빛을 발한다. 일 년 사계절 다양한 어종의 손맛을 볼 수 있는 추자도지만 겨울에 감성돔의 손맛이 없다면 조금은 밋밋했을 터. 봄철 참돔, 여름과 가을에는 돌돔과 뱅에돔, 겨울에는 감성돔의 손맛이 이어지면서 일 년 열두 달 낚시꾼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게 만든다.
이것도 씨알이 크진 않네. 오셨어? <laughs>
만조가 가까워질 무렵 다시 입질이 찾아왔다. 이번엔 갯바위에 서 있는 두 조사가 연달아 손맛을 보고 있다.
감성돔이 나오기는 나왔는데, 예, 한 삼십오 되는 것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옆에 제 친구도 입질을 동시에 받아가지고 어, 오랜만에 손맛을 보고 있는 중이네요.
만조가 가까워지고 조류의 흐름이 살짝 바뀌면서 입질이 찾아온 것 같다. 바닥층에서 받아낸 입질이라 물 밖으로 끌어내기까지 한참이나 걸린다. 씨알은 크지 않다.
예, 방금 조류가 또다시 왼쪽으로 꺾이기 직전에 아, 만조도 가까이 됐고 하니까 아, 연타 씨알은 자라도 두 마리가 어, 입질을 했습니다. 오늘 상황이 고기들이 바다가 너무 잔잔하다 보니까 물색은 좀 흐리긴 하지만은 아주 경계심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밑밥에 떠서 무는 게 아니고 바닥층에서 그것도 간헐적으로 어, 뭐 개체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 갖고 물다 보니까 조금 낚시하기가 그렇습니다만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고기들이 뭐 씨알은 잘든 크든 간에 다니고 있고 먹이 활동을 하고 있긴 한데 다른 날보다 조금 이제 경계심이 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잡아내는 게 조금 뭐 띄엄띄엄 그리고 조금 어렵습니다. 잡어도 워낙 많고 하니까 아마 시즌이 이제 막 열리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아직 이 고기들이 어, 어떤 정착점을 못 찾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현상이 오는 것 같고, 어, 일정하게 정착점에서 어, 먹이 활동을 꾸준하게 다닐 때는 아마 지금보다는 뭐 조황이나 마리수, 마리수 조황이나 씨알이나 이런 게 나, 나아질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확산도 될 거고, 일단 뭐 빨리 붙는 쪽에서 고기들이 하, 지금 확인이 되고 있으니까 뭐 다른 때보다는 아마 아무래도 확신을 가지고 낚시를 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기대했던 아침 들물 시간인데 조과가 신통치 않다. 여전히 학공치들이 올라오고 이영언 조사도 감성돔의 입질을 받긴 했는데 씨알을 기대하긴 힘든 녀석이다.
이것도 삼십을 건, 간 넘은 그런 사이즈네요. 잔잔한 손맛은 띄엄띄엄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뭐 드랙을 차는 놈을 기대하기는 뭐 무린가요?
썰물 조류가 시작되고 전혀 입질이 없다. 아쉽지만 소머리섬 포인트에서의 낚시는 이쯤에서 접는다. 오후 감성돔 낚시를 위해 하추자권에 위치한 프랭이섬으로 이동한다. 오후 썰물에 감성돔의 손맛을 보기 위해 찾은 곳은 프랭이섬 솔밭 포인트. 얕은 여밭 지형으로 초겨울 감성돔 낚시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이다.
오후 썰물 낚시를 위하여 프랭이 솔밭 썰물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도 소머리섬하고 마찬가지로 얕은 여밭입니다. 평균적으로 얕은 여밭은 어, 사리대 들물에 조황이 조, 좋은 것이지만은 이곳은 조금 수심 자체가 삼, 사 미터 밖에 안 나오지만은 썰물에 어, 조류가 강하게 받치면서 어, 큰 연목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썰물 포인트에 해당합니다. 어, 물색이 어느 정도 흐리고 어, 며칠 주의보 뒤끝, 그 다음에 사리 물때 이럴 때 뱅에돔, 감성돔, 뭐 돌돔 이런 어종들이 씨알이 굵은 놈들이 출몰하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을 포인트로 선택한 것은 들물에 어, 소머리에서 감성돔을 확인을 했고, 설물에 여기 푸랭이에서도 확인이 된다면 어느 정도 얕은 여밭 쪽으로 전반적으로 감성돔이 확산되고 있지 않나, 이런 어, 설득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면서 그 상황을 지켜볼까 합니다.
많은 마리수의 감성돔은 아니지만 소머리 섬에서 겨울 감성돔의 존재를 확인한 이영언 조사. 이곳 푸랭이섬 솔밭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면서 겨울 감성돔 낚시를 전망해보고자 한다. 이곳에서 감성돔 조황이 확인된다면 추자도 다른 포인트에서도 감성돔 낚시가 가능하기 때문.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제법 버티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오이, 벌써 떠버려. 근데 <laughs> 농어 모양이다. 농어. <laughs> 농어 같습니다. 농어.
씨알 좋은 감성돔을 기대했던 이영언 조사. 손맛의 주인인 농어가 얼굴을 내밀자 이내 실망한다.
예, 농어네요. 아, <laughs> 특히 겨울 농어가 아, 깔따구 수준입니다. <laughs> 예. 하, 힘을 별로 못 쓰는데
계속되는 입질.
이 고기도 벌써 떠버리네.
감성돔의 손맛은 아니고 씨알 작은 참돔이다.
이게 뭐야 이게. 참돔 상사리가 <laughs> 이 얕은 여밭에 <laughs> 수심이 한 삼 미터, 사 미터 밖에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도 이런 상사리가 들어옵니다. 어쨌든 오늘 <laughs> 총천연색으로 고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laughs>
본격적인 감성돔 시즌을 기대하기는 무리였을까? 초겨울 많은 마리수 조황을 보여주었던 푸랭이 솔밭 포인트가 오늘은 영 맥을 못 춘다. 손맛을 보고는 있지만 감성돔의 존재를 확인하긴 힘들어 보인다. 계속되는 입질. 여전히 감성돔의 손맛은 느껴지질 않는다. 이제는 숭어까지 모습을 보인다.
숭어, 숭어.
겨울 숭어가 맛있다곤 하지만 감성돔을 노리고 나온 출조에 숭어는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다.
개, 괴롭네. 팔만 아픈데 이거.
손맛보다는 힘으로 낚아야 되는 녀석이라 조금은 피곤하게 느껴질 정도다.
예, 이제 뭐 거의 끝설물이 가고 있습니다. 어, 물 밑에 덤성덤성 숨은 여들이 그 윤곽이 거의 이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여, 여 사이로 위치를 가늠해 가면서 지금 채비를 흘리고 있습니다. 아, 본래 여기에는 뭐 수심이 한 일 미터 정도 남을 때까지라도 어, 바닥이 거의 드러나는 상태에서도 입질이 들어올 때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어, 초들까지 꼭 한번, 어, 꼭 한 번씩 이제 앞에서부터 찌가 흘러나가는 방향까지 꼭 한 번씩은 더듬어 봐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발밑에서 나올 수도 있고 멀리 흘려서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꼭 수심이 거의 바닥이 다 드러난다 하더라도 어, 포기하지 말고 계속 낚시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속 여가 거의 다 드러날 정도로 썰물이 많이 진행됐다. 다른 포인트였다면 벌써 낚싯대를 접어야 할 상황이었겠지만 풀행이 솔밭 포인트다 보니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끝났다고 생각할 무렵 다시 찾아온 입질.
농어입니다. 농어가 지금 바늘털이 하는데 그라 그라 씨. <laughs> 농어가 아니고 숭어다 숭어 씨. 완전히 뭐 농어처럼 파다닥거리네. 뭐 이런 숭어가 다 있어. 욕 들어먹어도 사다 이거는. 쫓겨난 게 아이고 나 참 완전히 농어다 농어 이거 씨 날라다니네. 마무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아, 풀행이 와서는 감성돔의 존재, 어, 진입 자체를 어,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수온이라든지 뭐 물 색깔, 뭐 모든 사-, 정황상 봤을 때, 어, 조건이 맞을 때 분명히 풀행에도 어, 감성돔이 진입했을 걸로 생각합니다. 아, 며칠 전에 낚시 와시, 오셨던 분들이 확인한 바도 있고 뭐 한 거니까 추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마, 어, 전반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일부 여밭을 중심으로 해서 감성돔 낚시가 이미, 어, 시작이 되었다고 봐도 아마 무방할 거로 보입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가 여기에서 접고 다음 기회에 제대로 된 감성돔 낚시를 한번 다시 해볼까 합니다.
예년처럼 폭발적인 손맛은 아니어도 추자도 겨울 감성돔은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다. 소머리섬 포인트에서 시작된 감성돔 소식이 벌써 추자도 전역에서 들려온다. 이 겨울 뜨거운 손맛 보고 싶으십니까? 추자도로 떠나보시는 건 어떠십니까?